9, 8, 7, 6, 5, 4, 3, 2, 1.
그리고 진짜 수호 들고 죽지 마세요 진짜. 예? 부탁드릴게요 제발. 그냥 먹어요. 아끼지 말고. 누구한테 쓰라고 한 적 한 번도 없어요 저는.
아프지 마세요.
바깥쪽 방향으로 뛰세요.
바닥 조심. 경로에서 빠지세요.
빨간색 보시고.
Dodge.
오른쪽. 저 왼쪽 안 밟게 조심해야 됩니다. 배틀 피하고. 배틀 피하고. 폭탄 와요.
보스 도발. 바닥 조심. 경로에서 빠지세요.
왼쪽 보셔야 되고. 꽃 5개나 쌓였으니까 왼쪽 잘 봐줘.
Dodge.
오른쪽.
아프지 마세요. 아프지 마.
하던 거 끊고 빨간색 바닥 밟으러 와야 돼요.
바깥쪽 방향으로 뛰세요.
막기로 한 사람은 막고.
Transition.
아프지 마. 짤.
죽지 마 제발.
충격파. 충격파.
못 나오기 시작한다.
충격파.
이런 거 맞지 마요. 알겠죠?
AOE.
됐어요. 마무리 됐어요. 살아서 만나. 대마장이 들어오고. 못 나오기 시작하고. 폭탄 올 거야. 너무 멀리 다 깔지 말라고 했어. 깔아놨어요.
보스 도발. 바닥 조심. 경로에서 빠지세요.
왼쪽 오른쪽.
피 65%?
지금 살아. 라도마 조심.
바깥쪽 방향으로 뛰세요.
바닥 조심.
났어요. 너무 멀리 딱 깔지 마. 지금도 초록색 꽃이 옆에서 밟혀버리니까 이렇게 되는 거니까 초록색 꽃 피해서 와 제발. 존나 님들이 위험하잖아요. 레소크 보고 왼쪽 배틀 피하면서
보스 도발. 바닥 조심.
내가 가까이 깔게.
아프지 마.
영웅이 죽었습니다.
아우 진짜 상꿈장어 이거 안 보이나. 하, 일어나요. 맞기로 한 사람은 맞아. 꽃 밀리지 않게 해줘.
충격파.
그 각도는 맞는 사람 없겠지. 조드 쿨타임이니까 조드 무조건 살려야 돼. 꽃 마지막 됐고요.
충격파.
꽃 3개가 있는데 됐고. 잠깐만 일단 들어와. 죽을 것 같아. 다 밟혔어요 꽃은. 그럼 수업 잘 먹었어. 안 터지면 또 1분밖에 안 되니까 좋아요. 꽃 봅니다. 꽃만 안 밀리면 가운데 있는 거 봐주시고 나올 거고요. 너무 멀리 딱 깔지 마요.
바깥쪽 방향으로 뛰세요.
바닥 조심. 경로에서 빠지세요.
레소코 봐야 돼. 오른쪽. 왼쪽 거 안 바뀌어 조심해. 배트 피하고. 나올 거예요.
보스 도발. 바닥 조심. 아프지 마. 경로에서 빠지세요.
영웅이 죽었습니다.
영치님 전발이요. 쌀수리 해줘. 자리 잡고 쌀수리 해줘. 해주라고. 오른쪽.
아프지 마. 바깥쪽 방향으로 바닥
하나요?
뛰세요.
조심.
아니 이거 왜 오른쪽 안 빠져? 됐어. 밟기로 한 사람만 밟아야 돼.
영웅이 죽었습니다.
아, 오경주도 죽었네. 씨발. 괜찮아. 오경주 가운데 가는 쪽인데 가운데 딜 남아.
피 65%?
차라리 스플 블룸. 어?
짤.
한성민님 살려주고. 전발 오면 오경 전발하면 돼. 안 오겠지만. 하,
충격파.
영웅이 죽었습니다.
아니, 죽지 말라고.
피 65%?
제발. 밟을 사람 없으니까. 여기 나 못 가니까 좀 밟아주고. 꽃 밀리기 시작하니까 꽃 밟은 데 집중해.
제가 도와요.
충격파. 충격파.
저쪽 딜이 많이 밀리네. 좀 마무리 좀 해주고 같이. 병화장에 들어오고. 일단 들어와요. 물약이랑 다 쿨 왔으니까 털고. 이거 원딜이 두 명이나 없어서. 근데 그나마 용이라 괜찮으니까 좀만 집중해서 해봐. 꽃만 안 밀면 돼 진짜로. 밀리도 씨발 그냥 칼 떼고 꽃막으로 가도 돼. 무릎 꿇을게요. 폭탄 온다. 멀리다 깔지 마.
보스 도발. 바닥 조심.
진짜 멀리다 안 깔아도 돼. 사이팩 없어 이 다음은. 꽃 밀린다. 어?
조심해.
오른쪽.
아프지 마세요.
배틀 피하고. 칼을 때 차라리. 죽지 말고.
바깥쪽 방향으로 뛰세요.
바닥 조심.
폭탄 와요. 밀리도 지금 꽃 존나 밀리니까 앞쪽이 잘 먹어줘야 돼.
영웅이 죽었습니다.
피 65%?
경로에서 빠지세요.
레드 스포크 봐야 돼.
아프지 마.
오른쪽.
마.
끝까지 집중해요.
피 65%? 보스 도발. 바닥 조심.
영웅이 죽었습니다.
밀리 쪽 좀 존나 밀리고 있으니까 좀 잘 봐줘.
아프지 마세요.
마무리. 존나 힘드네 씨발.